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가인의 열등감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주일학교 설교에서도 잠시 언급을 했듯이 가인은 땅의 소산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고 아벨은 아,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똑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거예요. 사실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성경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아벨이 예배를 드린 것은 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받으셨을 거다. 아니면 아벨이 예배를 드릴 때 아벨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갔을 거다. 뭐 이런 예배에 합당한 모습으로 아벨의 제사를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성경에서 어떠한 얘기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그것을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가인을 차별하신 것 아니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을 차별하시고 아벨만 사랑하셨겠습니까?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똑같이 사랑하셨을 텐데 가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분명히 잘못된 어떤 모습, 잘못된 예배의 모습이 있었을 거라고 추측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어쨌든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어요. 그때 가인은 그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어, 왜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시지? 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시지? 나도 하나님께 사랑받고 싶은데, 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시지? 그리고 나서 아벨을 바라볼 때 나도 모르는 질투가, 시기가 그 마음 가운데 자라나기 시작했을 겁니다. 시기와 질투가 그 마음 가운데 있기 시작할 때 항상 아벨과 자신을 비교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생겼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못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마음 가운데는 열등감이라는 것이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열등감이 자리를 잡아서 그냥 그것으로 어느 정도 끝나면 좋았는데 오늘 여기 가인의 모습을 보니까 그 열등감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죽이게 되어지는, 살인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까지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 열등감이 잘못 분출되어지고 잘못 폭발하게 되어지면 이렇게 엄청난 결과까지 가지고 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열등감은 우리 삶 가운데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노를 유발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과 사회를 조금씩 조금씩 병들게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런 열등감이 우리 삶 가운데 자꾸 생기게 될까요? 오늘 그것을 잠깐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신체적인 어떤 열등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신체 부위들 때문에 우리는 열등감을 갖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신체 부위의 열등감은요, 등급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손가락이 좀 못생겼어, 손이 좀 못생겼어. 그러면 이 손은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가리면 될 수 있습니다. 가리면 괜찮습니다. 만약에 다리가 좀 굵어, 그러면 긴 치마를 입으면 많이 가려집니다. 그죠? 그런데 가릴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이 얼굴이에요. 얼굴은 어떻게 해서든지 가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얼굴에 대해서, 자기 이목구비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큰 열등감을 갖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한국에서는 강남에 가면 성형외과가 그렇게 성행한다는 것 아닙니까? 강남 미인이라는 말도 있죠. 강남에 가면 다 미인인데 그 사람들의 얼굴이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다 성형을 똑같이 해가지고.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는 화장하는 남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화장한다는 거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자기를 꾸미고 가꾸고 또 자기의 어떤 열등감도 얼굴을 더 이렇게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화장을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 신체적인 열등감의 시작은 어떻게 보면 부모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 자녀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항상 자녀 얼굴을 보죠. 그리고 나서 하는, 하는, 드는 생각이 있을 것 아닙니까? 아유, 콧대만 조금 높았으면 얘 미스코리아감인데, 아유, 눈에 쌍꺼풀만 있으면 얘는 진짜 장군감인데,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자라날 때 보면서 항상 얘기하죠. 아유, 넌 콧대만 조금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콧대가 왜 이렇게 낮니? 코 좀 만져보자. 아, 눈에 쌍꺼풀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넌 왜 눈에 쌍꺼풀이 없니? 그러면서 아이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에 아, 나는 콧대가 낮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자라겠습니까? 아니에요. 아이들은 천진자, 천진난만하게 아주 만족하고 아주 해피하게 자라나요. 그렇게 생활을 해요. 그런데 누가 자꾸 네 콧대가 낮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부모가. 부모가 자꾸 네 콧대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꾸 네 쌍꺼풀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자라나면서 뭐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나는 콧대가 낮은 아이구나. 난 쌍꺼풀이 없어서 눈이 안 예쁜 아이구나. 쌍꺼풀이 있는 사람들 볼 때마다 그런 열등감이 생기는 거죠. 콧대가 높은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런 열등감이 생겨지게 되는 거예요. 자꾸 부모님들이 어떻게 보면 자녀들의 열등감을 키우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을 가장 잘 키워내야 할 부모가 어떻게 보면 자녀의 열등감을 정말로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따서 옷을 만들듯이 한 땀 한 땀 그 마음 가운데 열등감을 심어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성장하게 되어지면 어, 면접에 떨어졌어. 아, 난 콧대가 낮아서, 콧대가 없어서 면접에 떨어졌나 보다. 내 외모가 좋지 않아서 애인과 헤어졌나 보다. 자꾸 그렇게 외모 지상주의에 빠지게 되어지는 그런 경우도 생겨지게 됩니다. 사실 이 열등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십 대 때 결혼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실 때 여러분 옆에 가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옆에 있었죠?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이 옆에 있었죠? 분위기가 왜 이래요? <laughs> 가장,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내 옆에 있었고 가장 세상에서 멋진 신랑이 내 옆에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객관적으로 보면 그 옆에 있었던 신부보다 더 예쁜 사람들이 세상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고 가장 예쁘게 보였던 것 아닙니까? 가장 멋지게 보였던 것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내가 그런 눈으로 바라봐 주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그런 눈으로 바라봐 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열등감이라는 것도요, 우리가 콧대가 조금 낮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장점, 아, 눈이 좀 부리부리하게 멋있게 생겼네. 아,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멋있는 눈이 있어. 우리가 조금만 마음을 바꾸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려고 노력하면 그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자존감을 조금 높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외모를 보면서, 거울을 보면서, 거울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콧대가 낮니? 그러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쁜 눈을 주셨네. 좋은 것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좀 마음의 방향을 조금 틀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신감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거울 보시면서 혹시, 그러니까 이 자신감을 갖는 것도 참 중요한데 너무 많이 가지면 안 돼요. 거울 보면서 어우, 예쁜 코 좀 봐, 콧대 좀 봐. 어, 지집애 너무 예쁘네 오늘. 남자들은 막 이래가면서 거울 앞에서 막 이래가면서 아, 오늘 뭐 괜찮네. 제 아들도 맨날 거울 앞에 서가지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나르시즘에 빠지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아, 난 왜 이렇게 생겼을까? 난 왜 이렇게 부족할까를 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족하게 해주신 것들, 좋게 해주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만족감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변의 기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우리 부모님들이나 주변에 계신 분들이 일 등 해야지, 일 등 해야지, 남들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이 쉽지 않잖아요. 일 등은 그 반에 오십 명이 있으면 한 사람만 일 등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일 등을 못한다고 아이들을 야단치거나 꾸중하면 그 아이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할 수 없구나, 나는 왜 그것을 할 수 없을까, 쟤는 하는데 왜 나는 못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자꾸 열등감이 드는 거예요. 스스로 좌절하는 거죠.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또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너는 누굴 닮아서 그거밖에 안 되냐? 우리 부모들, 자녀들 야단칠 때 흔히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자녀들에게는 열등감의 빚으로 가슴에 팍팍 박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 한마디를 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자녀들이 나는 왜 안 되지? 하는 그 자괴감과 열등감이 자꾸 마음 가운데서 싹 터요. 그런 말 한마디, 말 한마디씩 때문에. 추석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명절 연휴가 되었는데 청년들이 이 명절만 되면 아주 곤혹스럽대요. 집에 가야 되는데, 본가에 가야 되는데, 부모님 뵈러 가야 되는데 부모님 뵈러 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가서 일가 친척들이 모이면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너 나이가 몇이냐? 근데 지금까지 뭐 하고 있어? 너 취직은? 뭐 학교는? 야, 옆집에 누구는 대기업 요번에 취직했다더라. 결혼은? 결혼하고 나면 또 괜찮습니까? 애는? 애 낳고 나면 애들 학교는? 이게 never ending story처럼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가에 가서 이 추석 연휴를 정말로 즐겁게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고 그것이 오히려 자기들한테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고 나는 그렇지 못한데 그런 것들을 자꾸 요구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열등감이 자꾸 생긴다는 거예요. 추석 명절 때, 이 명절 때 청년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 연휴도 긴데 어디 여행 좀 다녀오지 그러니, 이런 얘기를 가장 듣고 싶어 한대요. 그 더 듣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요즘 많이 힘들지? 갈 때 용돈 좀 가져가라. <laughs> 용돈 주시는 거 그 정말 좋대요. 그리고 정말 힘들면 꼭 연락해라. 내가 좀 도와줄게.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말을 추석 명절 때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들이래요. 여러분, 청년들이 훈계가 아닌 응원의 말을 듣고 싶어해요. 훈계를 자꾸 하다 보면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것이 나에게 열등감이 되어지는데, 응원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는 말로 이 자리 정말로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는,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세워져 가기를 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약속해 주셨어요. 축복의 말씀들을 많이 주셨죠. 순종하면 우리에게 축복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이 만약에 우리에게 명령으로 다가온다거나 훈계로 다가온다거나 그러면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부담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다 지켜나가지 못하는 그 모습 때문에 우리는 아마 하나님 앞에서 늘 죄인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약속을 그런 훈계나 명령이 아니라 사랑의 말씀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말씀으로, 나를 격려해주는 말씀으로 받으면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다 우리 삶 가운데 은혜가 되어지는 거예요. 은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이 말씀이 나에게 율법이 될 수도 있고 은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럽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못 살아서 늘 죄인처럼 여겨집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훈계나 명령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부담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말씀으로, 사랑의 메시지로, 응원의 메시지로, 그래서 오늘 내가 힘을 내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마음의 자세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훈계도 되어지고 명령도 되어지고 사랑도 되어지고 은혜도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한쪽 면만 바라보고 갑니다. 한쪽 면만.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신 게 우리를 질책하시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를 벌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아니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 주신 거잖아요. 우리가 이 말씀을 그렇게 믿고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죄스러운 마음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완벽주의적인 경향이 있을 때 열등감이 표출됩니다. 일처리가 미숙하거나 타인에게 부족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것이 완벽주의적인 경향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 역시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보통 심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완벽한 건 좋아요. 내가 완벽하게 잘 해내는 건 참 좋아요. 그런데 내가 완벽하게 해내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강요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나 완벽하게 나 이거 했어. 근데 너는 왜 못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지적하고 열등감을 심어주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특별히 학력이 높은 부모가 자녀들에게, 자녀들을 대하는 태도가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이 대학 교수, 한국에서 대학 교수를 하고 계시는데, 근데 그 자녀를 제가 아는데 그 자녀는 평범해요. 그냥 평범해요. 그런데 이 대학 교수 아버지가 늘 그 자녀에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니? 너는 왜 더 열심히 안 하니? 나는 이만큼 했는데 너는 왜 그거밖에 안 되니? 그러니까 나중에 이 아버지가 대체 너는 누구를 닮아서, 누구를 닮아서 그 모양 그 꼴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들이 누구를 닮았겠습니까? <laughs> 아버지 닮았겠지. 여러분, 내가 무엇을 잘 해내고 내가 무엇을 완벽하게 해내는 것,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그 모습을 자꾸 자녀에게, 아내에게, 또 타인에게 그것을 자꾸 이야기하고 강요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은 강요가 아니에요. 복음은 권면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고 선교하러 보내실 때에 너희들을 영접하면 그 집에 들어가서 머물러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영접하지 않으면 몇 번 얘기하고 영접하지 않으면 발에 먼지를 털고 떠나라라고 말씀하신 거죠. 근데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영접하지 않아. 그래도 끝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영접하게 하려고 자꾸 강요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강권해야 될 때 있습니다. 조금 강하게 권해야 될 때도 있죠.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권면하고 강권하면 받아들이지만 그럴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은 사람에게 그것을 자꾸 강요하고 하다 보면 그것이 하나의 폭력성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폭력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전에 인터넷에 그런 사진이 있었어요. 길거리에 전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뭐 예수천당, 뭐 불신지옥. 저는 그분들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들 나름대로 열심히 전도하시고 선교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존중을 해드립니다. 그것까지는 좋은데 어느 날 사진을 보니까 그 탁발승이라고 하죠. 그 길가에서 이렇게 그 승이, 스님이 그 탁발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십자가를 이렇게 들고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딱 손을 얹고 자랑스럽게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게 있더라고요. 이거는 전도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폭력이에요, 여러분. 이건 폭력이에요. 그런데 많은 믿는 분들이 그것이 전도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내가 구원받아서 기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행복하고 좋아요. 그런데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 그것을 해야 된다고 자꾸 강요하고 그것을 해야 된다고 계속 푸시하고 하는 것은 그 사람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고 상처고 폭력이고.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전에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켰잖아요. 하나님, 뭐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율법을 다 지켰잖아요. 근데 왜 그들이 예수님한테 혼이 났습니까? 근데 왜 예수님한테 그들이 꾸중 들었습니까? 그렇게 잘했는데. 나는 이렇게 잘 지, 나는 이렇게 잘 지키는데 저 세리를 봐. 저 죄인들을 봐. 아우, 저것들은 왜 저래? 저것들은 왜 저래? 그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야단치신 이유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한다고 하면서 꼭 그와 같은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완벽한 믿음을 소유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화라고 우리가 보통 어려운 말로 얘기를 하는데, 이 성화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백까지 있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부터 이, 삼, 사 신앙이 점점 점점 좋아져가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렇게 구십구까지 가요. 최대가 구십구. 백은 언제냐? 하늘나라에 내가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때 백이 되는 거예요. 그때 완벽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완벽한 성화를 이룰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완벽한 믿음은 없어요. 나도 부족해요. 나도 늘 부족하다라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세워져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많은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은 좋은 집도 있고 좋은 차도 있고 그런데 나는 그것은 갖지 못했어. 다른 사람들의 자녀를 보니까 다 잘 사는 것 같아. 근데 내 자녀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같아. 젊은 사람들을 바라보면 여전히 건강하고 좋은데 나는 몸에 좀 병이 있어. 나는 이제 나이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을 보면서 상대적인 열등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젊은 사람들은 연세 드신 분들을 바라보면서 저분들의 지혜나 저분들의 삶의 노하우를 바라보면서 아, 나는 아직 멀었네 라고 비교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많은 열등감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그가 하나님이 누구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그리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쁘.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즐거우시고 기쁘게 노래하신다는 거예요. 난 이렇게 못난 사람인데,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나는 콧대도 낮고, 난 쌍꺼풀도 없고, 난 가진 것도 없고, 난 나이도 많고, 학력도 없고, 건강하지도 못하고, 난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데, 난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열등감이 생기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너 콧대 낮아도 상관없어. 너 좀 못생겨도 상관없어. 너 머리 좀 빠져도 괜찮아. 내가 너 때문에 기뻐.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해. 너 가난해도 상관없다. 네가 그렇게 낙심하고 아파해도 괜찮다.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왜 이것밖에 없냐고, 왜 나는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냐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울며 불며 나아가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런 우리들의 모습까지도 사랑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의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 한 심령을 통해서 오늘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이런 하나님이 이런 눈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코가 낮아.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여러분, 내 눈이 조금 찢어졌어. 뭐 이렇게 쪽 찢어졌어. 무슨 상관이야? 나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나를 사랑해주는 남편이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아내가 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생긴 게 무슨 상관이에요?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 열등감 가운데 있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자존감이 오늘도 조금씩 조금씩 세워져가고 높여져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시고 행복해하시고 나의 부족한 것을 자꾸 바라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것으로 나의 열등감을 자꾸 키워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 나에게 허락하신 것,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내 자존감이 오늘도 세워져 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번 할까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